네, 우리 시간이 되었습니다. 찬송가 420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1절, 3절 같이 찬송하고 새로 시작하겠습니다. <clears throat> 찬송가 420장입니다. 너 성결케 위해. <clears throat> 너 성결케 위해 늘 기도하며 너 주 안에 있어 늘 성경 보고 온 형제들 함께 늘 사귀면서 일하기 전마다 너 기도하라. 너 성결케 위해 주 따라가고 일 다급하여도 당황치 말고 참 즐거울 때나 또 슬플 때나 너 주님만 믿고 늘 따라가라. 여호수아 3장입니다. 여호수아 3장 1절에서 8절 말씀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여호수아서 3장 1절에서 우리 8절 말씀까지 제가 읽도록 하겠습니다. 또 여호수아가 아침에 일찍 일어나서 그와 모든 이스라엘 자손들과 더불어 싯딤에서 떠나 요단에 이르러 건너가기 전에 거기서 유숙하니라. 사흘 후에 관리들이 진중으로 두루 다니며 백성에게 명령하여 이르되 너희는 레위 사람 제사장들이 너희 하나님 여호와의 언약궤 매는 것을 보거든 너희가 있는 곳을 떠나 그 뒤를 따르라. 그러나 너희와 그 사이가 2000규빗쯤 되게 하고 그것에 가까이 하지는 말라. 그리하면 너희가 행할 길을 알리니 너희가 이전에 이 길을 지나보지 못하였음이니라 하니라. 여호수아가 또 백성에게 이르되 너희는 자신을 성결하게 하라. 여호와께서 내일 너희 가운데 기이한 일들을 행하시리라. 여호수아가 또 제사장들에게 말하여 이르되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라 하매 곧 언약궤를 메고 백성에 앞서 건너가니라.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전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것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것을 그들이 알게 하리라. 너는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에게 명령하여 이르기를 너희가 요단 물가에 이르거든 요단에 들어서라 하라. 아멘. 우리가 계속 그 말씀 나눈 것처럼 이 여호수아서는 모세가 죽은 후에라고 이렇게 시작합니다. 여호수아 1장 1절에 보면 모세가 죽은 후에, 이것은 굉장히 시사하는 바가 큽니다. 왜냐하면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을 지금 여리고 가나안 성, 가나안 땅 직전까지 인도한 사람은 모세였거든요.
모세였기 때문에 그 40년 동안의 광야 생활들을 모세가 인도하며 파란만장한 세월들을 겪었지 않습니까? 40년 동안 백성들로부터 많은 비난도 받고 또 존경도 받고 또 백성들이 하나님을 신뢰하지 못할 때 모세가 하나님을 신뢰하도록 계속적으로 encourage하고 또 모세 스스로가 마음이 상하기도 하고 그렇게 하는 속에서 어쨌든 지금 이 모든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을 보았습니다. 근데 모세가 죽었다는 것입니다. 이건 백성들에게 너무나 큰 충격이었습니다. 아니, 이때까지 모세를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우리를 인도하셨는데 그 가나안 땅 들기 직전에 하나님이 모세를 데려가시면 도대체 우리에게 어떻게 하라는 말이냐라는 그런 거 아니겠습니까? 우리가 모든 일이 다 된 것처럼 보이는데 가장 중요한 핵심이 우리에게 눈앞에 사라졌다면 여러분 굉장히 이거 당황하지 않겠습니까? 뭔가 다 되는 건 줄 알았는데 여러분 그런 식으로 되게 당황해 있는 그런 속에서 제일 먼저 많이 당황했던 사람이 바로 여호수아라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여호수아는 모세의 가장 가까운 참모였고 또 모세와 가까이 하나님 하신 일들을 본 사람이었습니다. 여호수아가. 근데 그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모세가 죽었으니 너가 이 일들을 하라. 그 모세가 했던 일들을 하라. 정말 이건 감당할 수 없는 일이죠. 자기가 모세를 가까이 따르면서 보았던 그 모습과 자기 모습은 정말 아무것도 정말 비교할 수 없을 정도로 자신은 너무 초라해 보입니다. 여러분 그렇게 생각되지 않겠습니까, 여러분? 어떤 여러분들이 뭔가 큰 어떤 사업체를 이렇게 경영한다고 했을 때에 그 경영하던 회사 회장이 갑자기 사라지고 여러분들이 그 회사를 떠맡겼을 때 여러분이 모든 면에서 나는 못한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나라 지도도 마찬가지고 아니면 교회도 마찬가지고 모든 가정도 마찬가지입니다. 모든 가장 핵심의 중심이 빠졌을 때에 과연 우리가 어떻게 하면 당황할 수밖에 없는 거죠. 당연히 당황해야 됩니다. 여러분 그런 속에 있을 때에 하나님께서 여호수아 1장 1절 이렇게 시작하신 것은 모세가 죽은 후에라고 이렇게 말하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세우시고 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 말씀하셨다는 것은 무슨 말입니까? 사람은 죽었지만은 하나님 역사는 계속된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 끝까지 역사하셨기 때문에 그 모든 일들은 끝났다는 것이 아니라 모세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것이 사람이 바뀌어도 이제 여호수아가 서더라도 사람 보기에는 좀 모세에 비교해서 좀 부족해 보여도 그건 하나님이 일하시면 여호수아나 모세나 아니면 또 이스라엘 백성이나 다 동일하다는 그런 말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모세가 뛰어난 지도자이긴 하지만은 이스라엘 대표한 사람 섰긴 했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여호수아도 마찬가지고 이스라엘 각 개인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이 중요한 것인지 사람이 함께 하는 것, 그것도 중요하지만은 그것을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것보다 앞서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오히려 하나님이 이 땅을 주시고 하나님이 이 땅의 모든 하나님 약속을 지키신다는 것을 보이시기 위해서 오히려 모세를 데려간 것으로 보일지도 모릅니다.
하나님, 근데 우리가 봤지 않습니까? 신명기 34장에 보면 모세가 하나님 가나안 땅 직전에서 하나님 너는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리라는 것을 재차 확인했을 때 모세가 하나님 좀 하나님 들어가게 해달라고, 가나안 땅을 한번 밟게 해달라고, 하나님이 어떤 땅을 주시는지 밟게 해달라고 그렇게 세 번이나 기도하지 않습니까? 근데 하나님이 안 된다고 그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명목상으로는 너가 하나님의 영광을 가리지 못한 일이 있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막 물이 없어서 막 원망하고 모세를 원망하고 하나님을 원망할 때 모세가 너무 화가 났지 않습니까? 지금까지 하나님 인도하시는데 물이 없어서 하나님을 또 배반하면 어떻게 하냐고, 그것도 아직까지 그 믿음도 안 되냐고 하면서 화를 막 냈습니다. 그때 하나님께서 내가 이스라엘 백성 물을 너가 물을 주냐고, 하나님 모세가 그렇게 말했고 내가 물을 어떻게 만들어 주겠냐고 그렇게 하면서 내가 하나님이라고 너희들에게 물을 주지 않겠다 이런 화를 냈습니다. 여러분, 그런 속에서 하나님이 하나님께서 이 모세에게 응답하고 말씀하시는 것이 뭐냐면 내 백성에게 내가 물을 주는데 너가 내 영광을 가리고 화를 내느냐, 그렇게 한 적이 있거든요. 여러분, 그것 때문에 하나님 앞에서 화를 냈기 때문에 또 하나님 앞에 이스라엘 백성 앞에 하나님의 영광을 가렸기 때문에 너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간다. 여러분, 그렇게 하나님 말씀하셨지만은 실제로는 여러분 그런 거 뭐 여러분 그렇게 했다면 이스라엘 백성 전체는 가나안 땅에 못 들어가는 것이죠. 하나님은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이 늙은 또 나이가 많고 그다음에 모든 것 힘들어져 있는 이 모세에게 하나님 안식을 주시는 것입니다. 사실 들어가서 전쟁도 치러야 되고 또 수많은 사람들이 하나님을 불신할 때 또 그것을 겪어야 되는데 하나님은 모세에게 됐다는 것, 지금까지 했어. 너가 충분히 모든 일을 감당했다는 것입니다. 모세에 맡겨진 역할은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 이집트 땅에서 인도해서 하나님의 약속의 땅으로 가라, 그 정도 그까지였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이 느보산을 오르게 하셨을 때에 하나님께서 하시는 목적들은 뭐냐면 느보산에 올라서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이 차지할 땅을 그 북쪽 끝에서 남쪽 끝까지 다 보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신명기 34장에 보면은요, 모세를 하나님께 데려가신 장면인데 너무나도 은혜가 됩니다. 뭐냐면은 모세가 그 산에 올라갈 때 모세가 나이가 많지 않습니까? 기록도 세는데, 근데 느보산이라는 것은 뭐 우리가 말하는 지금 우리나라에서 한라산이 제일 높다, 그것도 훨씬 높은 그런 땅입니다. 근데 그것을 올라갈 때 그 신명기 34장에서 묘사한 것이 뭐냐면 하나님께서 모세가 그 땅을 올라갈 때, 그 산을 올라갈 때 다리에 그 하나님 힘을 주시고 기력이 다하지 않았다고, 다리를 가뿐히 올라가게 하셨다는 거죠. 그리고 눈을 밝게 하셔서 가나안 땅에 처음부터 끝까지 보게 하셨다고. 이게 가능하겠습니까, 여러분? 사람 눈이 아무리 좋아도 느보산 꼭대기 올라갔을 때 여러분 저 그 북쪽에 있는 땅, 북쪽에 있는 땅, 경계 땅과 남쪽에 있는 땅까지 그걸 다 보게 하셨다는 것입니다. 제가 신학교 다닐 때에 저희 학교는 부산에 있었는데 날이 좋으면 그 학교 옥상에 올라가면 대마도가 보입니다. 한 번씩 보였다 말다 보였다 말다. 부산에서 대마도까지 거리가 제법 되는데 근데 여러분 보이게 됩니다. 눈 좋은 사람들은 뭐 성, 대마도산에 이런 것들 좀 더 보이는 거죠. 여러분, 근데 여러분 얼마나 사람의 눈을 하나님 밝게 하셨는지, 여러분 하나님께서 그렇게 밝게 하신 이유가 뭡니까? 눈이 하나님 밝게 하셨으면 것은 뭐냐면 하나님이 저 땅을 주신다.
내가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을 차지하는 땅덩어리를 차지하는 것이 목표였다면 하나님 모세를 하나님 들어가게 하셨을 것입니다. 들어가서 온 땅을 다 밟아보게 하셨겠죠. 근데 여러분, 그게 목적이 아니지 않습니까? 하나님이 이스라엘 백성을 가나안 땅에 인도하시는 것은 온 세상이 하나님께 속해 있다는 것을, 또 그리고 온 세상이 하나님께 속해 있고 하나님께 돌아오라라고 하는 그것이 하나님을 경배하고 예배하라 그렇게 하면서 온 세상에 복의 통로로서 하나님의 축복을 전하는 통로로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삼았습니다. 그것이 여러분 가나안 땅 제일 하나님 앞에서 이스라엘 그 가나안 백성들이 그 땅을 오염시키기 때문에 하나님의 땅을 찾는 일들을 하시는 거죠. 땅을 찾아서 그 땅을 정결케 하고 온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 돌아오도록 하나님 그 일들을 감당하는 것이 이스라엘 백성이었습니다. 땅을 얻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보여주는 이 일들이었습니다. 여러분, 그것은 모세가 아니라도 할 수 있는 거죠. 오히려 하나님께서는 땅이 이스라엘 백성들이 어떤 땅을 차지할 것인가를 보여주시는 것은 뭡니까? 내가 아브라함에 약속했던 모든 땅을 하나님이 지키신다는 거 아닙니까? 하나님이 약속을 지키시는 분이고 하나님 그 약속대로 하나님 인도하시는 분이야. 모세는 가나안 땅을 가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을 얻었습니다. 하나님이 다스리고 통치하시는 그 땅을 하나님 다스리고 통치하실 것이라고 하나님이 약속하신 것이죠. 뭘 또 더 하나님 보이신 것이 뭡니까? 여러분, 제가 자주 말씀드리지만 마가복음 9장에 보면은 예수님께서 변화산상에 올라서 거기 가서 제자를 데리고 갔을 때 변화산상에 가서 예수님이 그 부활한 모습으로 다시 변화되신 것입니다. 이것은 사실은 하나님께서 예수님만 아니라 이후에 하나님 앞에 서는 사람들을 어떻게 하실 것인가를 그 끝을 알려주는 거죠. 예수님의 몸이 변화되어지고 새 옷을 입는 그런 모습을 제자들에게 보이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런데 그 속에서 그것만 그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께서 이 모든 백성들의 사람들, 온 땅의 사람들을 구원하실 것이라는 그 이야기를 여러분 모세와 엘리야가 같이 함께 세 명이서 모여서 보는 것을 함께 이야기하는 것을 보게 됩니다. 하나님께서는 여러분 모세는 상상하지 못했던 가나안 땅을 통해서 하나님 가나안 땅에 이르게 하신 이유가 뭐냐면 하나님의 나라를 완전히 세우시기 위한 그런 하나님의 전초 어떤 기지를 마련하는 것인데 그 땅을 하나님 주시는 것인데 하나님께서 모세를 통해서 인류를 하나님 백성들 다 구원하고 예수를 통해서 모든 사람들이 다 하나님 부르실 것이라는 그 하나님의 구원의 마지막 모습까지 모세에게 알려주는 것입니다. 모세에게는 여러분 너무나도 많은 것들을 보여준 것이죠. 하나님 주시는 안식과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는 정말 사람들이 상상할 수 없고 볼 수도 없는 것을 하나님께서 허락하게 하셨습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모세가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는 것이 우리에게는 아니 생고생한 모세를 왜 하나님 가나안 땅에 들어가지 못하 그 감격을 맛보지 못하게 하셨나? 그보다 훨씬 더 큰 감격을 맛보게 하신 것이죠. 여러분, 그것을 하나님의 구원의 모든 역사를 보여주십니다. 하나님을 얻었다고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하나님의 모든 구원의 계획을 하나님 모세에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스라엘 백성은 전혀 보지 못하는 것이죠. 근데 그렇게 보여주셨습니다. 모세는 모세대로 그 땅에서 의무사면서 하나님의 위로를 받고 하나님의 데려가심을 얻었던 것이죠.
여러분, 그렇게 모세는 그렇게 삶을 끝냅니다. 이 땅에서 모든 사역에 또 이 땅에서 모든 소명을 끝냅니다. 그 다음에 여러분, 하나님께서 지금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말씀하시는 것은 모세가 죽어도 하나님께서 역사는 계속된다. 하나님이 주시는 모세 중심이 아니라 하나님 중심이라는 것을 가르쳐주는 거죠. 여호수아에게 분명히 그것을 가르칩니다. 그러니까 여호수아가 자신은 모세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로서 서는 것이죠. 여호수아로서 하나님 앞에 서는 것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잘 기억하셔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사람을 존귀하게 여기시긴 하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이 모세는 모세고 여호수아는 여호수아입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에게 하나님께서 이제 여호수아를 모세 대신에 하나님께 세우시는 것인데, 모세 자리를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가 하나님 앞에서 새로운 하나님 백성을 지도하다, 하나님 함께 하시는 것. 여러분, 그것이 7절에 나와 있지 않습니까? 한번 보십시오. 여호와께서 여호수아에게 이르시되 내가 오늘부터 시작하여 너를 온 이스라엘의 목소리에서 크게 하여 내가 모세와 함께 있었던 같이 너와 함께 있는 그들이 알게 하리라. 여러분, 우리는 누구도 대신할 수 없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바울 같은 사람 앞에서 정말 그 바울 선지자 같은 그런 선지자 앞에서 우리는 아무것도 아니지 않습니까? 엘리야 같은 그런 능력의 사람과 비교했을 때 우리는 엘리야 일을 하라면 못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못한다는 거죠. 당연히. 전혀 비교할 수 없는 것입니다. 근데 여러분, 모세, 엘리야 누가 여러분 함께 하셨기 때문에 그 일들을 감당합니까? 하나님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야고보서에 보면은 엘리야와 우리는 성정이 같다라고 이렇게 말하지 않습니까? 하나님 앞에서 죄인된 모습이고 하나님을 사모하는 모습으로 동일하다는 것이죠. 하나님께서 엘리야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의 일과 우리를 통해 역사하신 하나님이 동일하다는 것입니다. 이거는 우리가 엘리야급이라고 말하는 것이 아니고요. 하나님은 하나님을 통해서 우리 일을 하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지금 모세를 대신한 여호수아를 말하는 것이 아니라 여호수아를 세우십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호수아가 이 모든 과정을 하나님께서 너를 하나님 그 모세와 같이 인도하실 것이라고 할 때에 여호수아는 나는 모세처럼 못합니다라는 것이 아니라 여러분, 하나님께서 함께 하시면 하나님의 일들을 제가 감당할, 저를 통해 하나님의 여호와의 일들을 하시옵소서. 그것이 여호수아가 하는 일들입니다. 여러분, 우리가 이 땅을 살아갈 때에 훌륭한 사람들 많습니다. 그죠? 우리보다 훌륭한 사람이 많고 또 우리보다 영적으로 뛰어난 사람도 많고 그런 신실한 사람들을 비교하면 우리는 아무것도 아닙니다. 그런데 여러분, 중요한 것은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이 가나안 땅에 들어갈 때 가장 핵심은 모세가 우리를 인도했다, 여호수아가 우리의 능력을 보여줬다, 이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하나님이 주신 땅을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 이게 나탄이라 말씀드렸지 않습니까? 나탄. 하나님이 주신다. 하나님이 그 땅을 주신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과 함께 하셔서 들어가는 것이죠. 여호수아가 대표해서 지도자를 인도해 가지만 여호수아나 모든 사람 다 동일한 모습으로 하나님 앞에 갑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제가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지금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에 보여주고 싶은 것이 무엇입니까? 하나님이 함께하면 누구든지 누구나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여러분, 하나님께서 맡긴 일들을 감당할 수 있다는 것입니다. 우리는 모세를 보고 와 대단하다, 여호수아를 보고 와 대단하다. 지금 모세가 죽었으면 어떻습니까, 여러분?
여러분, 어느 교회가 정말 정말 잘 성장해서 정말 하나님께 함께 성장했습니다. 근데 그 목사님이 그 교회를 떠났을 때, 아니면 그 목사님이 갑자기 무슨 일을 못했을 때 많은 사람들은 이런 다른 목사님을 청빙하지 않습니까? 그리고 나면 교회가 어려워집니다. 왜냐하면 이 목사님이 너무 잘했는데 그 목사님과 비교합니다. 그러면요, 뒤에 온 후임 목사님들은 너무나도 힘듭니다. 그래서 여러분, 후임 목사를 가는 사람은 이 앞에 목사님 잘했나 못했나 그거 봅니다. 그래서 못했으면 가서 합니다. 저분보다 못할까 이런 생각하는 것이죠. 여러분, 그러나 이게 다 틀린 생각입니다. 아무리 여러분 선임 목사님이 다 망쳐놨더라도 목사님 망치는 것은 아니죠. 모든 성도들이 어려워지고 막 이렇게 했을 그때도 여러분 다른 분이 오셨을 때에 여러분 맞지 않는 하나님 앞에서 정말 준비된 사람이 오지 않으면 그 교회는 망합니다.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교회와 하나님 목사님을 만나는 이 모든 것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인도해 주시기를 소망하는 그런 마음으로 목사님 모시고 여러분 그 다음에 또 성도도 그런 마음으로 서야 되는 거죠. 누구도 보내셔도 누구를 보내셔도 하나님 앞에서 우리가 교회를 세우신다. 그거 아닙니까 여러분? 가정도 마찬가지죠. 여러분, 우리 가정에 하나님 앞에서 참 거룩한 가정, 그리고 영적인 질서는 남자를 통해서 하나님께 역사하시기는 하지만은 그러나 여러분 하나님 앞에 서 있는 한 사람 한 사람이 중요하지 않겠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누가 대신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가 하나님이 감당하지 못할 일이 하나도 없다는 거 아니겠습니까? 하나님께서 허락하시면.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여호수아는 이 훈련을 합니다. 내가 모세를 자리를 대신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내가 하나님이 함께 하신 일들을 내가 감당하리. 여호수아가 모세를 인식했다면 아마 지도자로 서지 못했을 것입니다. 자기는 모세보다 훨씬 못하거든요. 근데 여러분 나중에 보십시오. 여호수아가 마지막 죽을 때 여호수아 24장 마지막에 보면 여호수아가 이스라엘 백성 앞에 모여놓고 모세 이야기를 하지 않습니다. 자기가 죽을 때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길 것인데 너는 오늘날 택할 섬길 하나님 섬길 자를 택하라. 왜냐하면 이스라엘 백성이 여호수아 보기 너무나도 타락했거든요. 그래서 나와 내 집은 여호와를 섬길 것이다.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지 않으면 이 땅을 망할 것이다. 너희는 어떤 신을 섬길 것인가? 이방신을 섬길 것인가? 아니면 하나님을 섬길 것인가? 이거 선택하라고. 그렇게 했을 때 장로들과 모든 백성들은 여호수아를 보면서 우리는 오직 하나님을 섬기겠습니다. 그렇게 약속을 합니다. 모세가 보여준 것과 같이 여호수아도 그렇게 하나님 앞에서 자신의 모습을 보여주는 것이죠. 여러분, 우리가 뭔가 세상에 일할 때 자신 있게 이야기를 일을 해야 됩니다. 교회도 마찬가지고 어떤 것도 마찬가지고. 왜 그런 자신 있고 왜 그런 힘을 얻습니까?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하나님이 함께 하시면 내 일을 한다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함께 하셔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일을 한다. 여러분, 그렇게 합니다. 직장도 마찬가지입니다. 사업도 마찬가지입니다. 여러분 사업이 여러분 것이라고 생각하세요? 여러분이 있는 자리가 여러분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여러분의 가정이 여러분들이 지금까지 쭉 온 것이 여러분의 힘으로 된 것이라고 생각하십니까? 물론 우리의 노력과 애씀이 하나님께서 은혜를 주셔서 거기에 노력과 애씀이 결실을 맺었습니다. 때로는 안 될 수도 있는 것이겠죠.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우리가 여러분 지금 모습으로 서 있습니다. 하나님이 함께 하셨기 때문에 지금보다 훨씬 더 우리가 낭떠러져 떨어질 수 있는 그런 상황에서도 우리 하나님이 붙들고 계시지 않습니까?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주와 함께하는 것, 하나님이 함께 하시는, 여러분 기도할 때 하나님 나의 모든 생각과 나의 중심을 사로잡아서 하나님 나와 함께 하시옵소서. 이 일은 내가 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일을 하는 것임을 우리가 알고, 여러분 그래서 그 일들을 감당하게 해달라고. 내가 내 일을 하는 것이 결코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나에게 맡기신 일을 감당하는 것입니다. 그게 공부하는 일이나 그 가정을 세우는 일이나 직장을 섬기는 일이나 여러분 또 사업을 하는 일이나 모든 것들이 하나님의 주인이시라는 그 고백이 중요한 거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그 믿음을 따라 삽시다, 여러분. 하나님이 함께 하심이 여러분들의 삶의 능력들을 함께 하실 것입니다. 이 믿음으로 하나님 앞에서 함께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의 삶이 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모세가 죽은 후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많은 부분에 당황하지만은 하나님께서 여호수아를 통해서 말씀하시는 것, 사람은 죽었지만은 그러나 하나님의 일들은 하나님이 함께 하신다는 것을 여호수아를 통해 보여주실 때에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사람들이 여호수아가 어떻게 세워지는 과정을 보고 여호수아가 하는 일들을 통해서 하나님을 보게 하시는 하나님의 역사를 봅니다. 하나님, 우리가 사람을 통해서 하나님 역사하시고 일하시지만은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이 일하시고 하나님이 그에게 소명을 주시고 능력과 힘을 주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이 감당할 수 있는 하나님 사람으로 세울 줄 믿습니다. 우리 가정과 우리 학교와 하나님 우리의 사업터와 또 하나님 우리의 직장과 이 모든 것들이 하나님 주인이 되셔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들을 공급하시고 하나님 지혜를 공급하시고 영성을 공급하셔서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 백성이 하게 되어지는 그런 놀라운 일들이 우리 가운데 일어나게 해주시기를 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 우리가 하나님을 섬기는 것을 통하여서 우리가 더 하나님 앞에서 정말 하나님의 이름을 드러내고 하나님과 함께 거룩한 일들을 감당하는 하나님 백성으로 설 수 있도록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 자, 기도 한 시간 갖도록 하겠습니다.